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그 무르도즈노의 현신, 네, 일 렘에서 이 남, 이 넴, 그 다음에 일 렘과 이 넴 사이에 있는 쫄 상세 공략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시즌 쓰리, 어, 쐐기 던전 하면서 이제 요거 던전 하나 남았거든요. 그래서 요거, 어, 상세 리뷰 일 부, 이 부 거쳐서 진행을 할 거고, 오늘은 일 부예요. 네, 시작을 해볼게요. 참고로 요거는 십육 단이고요. 길드 파티로 갔고, 이번에는 저는 이제 징지로 갔습니다. 길드에 이제 힐 사제분이 계셔서 시작해 볼게요. 자, 처음에 가면 선봉대가 있고, 무한의 항온의 학자가 있고, 그 다음에 수호자 발로우가 있어요. 얘들은 어떤 애들이냐면, 자, 선봉대는 그냥 전반기예요. 그래서 전반기에 없으시면 돼요. 전반기가 무조건 뒤에서 딜힐을 하시고, 무한의 학자가, 학자 같은 경우는 두 개 스킬을 쓰는데 필수 차단은 무조건 연발, 연발, 부식성 연발 사격, 요거를 무조건 차단해 주시면 되고, 시대 화살도 차단은 가능해요. 그래도 필수 차단, 우선 차단은 연발이다. 네, 연발. 수호자 발로 같은 경우는 이제 <clears throat> 갈색 바닥을 까는데 그 갈색 바닥 피하시면 되고, 그게 이제 시간의 일격이라는 스킬이고, 티탄의 보루라고 이제 큰 노란색 방벽을 만들어요. 그래서 쫄이나 이 수호자 발로가 거기 안에 있으면 댕감 오십 퍼센트 받기 때문에 쫄이랑 이 수호자 발로를 빼주시면 되고, 우리, 우리 파티원, 우리 편도 거기 안에 있으면 댕감 오십 퍼센트 받, 받으니까 우리는 거기 안에서 있으면, 어, 뭐 피해를 좀 덜 받겠죠. 보시죠. 자, 금방 자, 학자 한번 데미지 한번 보세요. 금방 하나 못 잘랐거든요. 금방 연발 화살. 자, 부식성 연발 사격 쓰고 있죠. 요거 봐. 좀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이거 못 끊어요. 지금 지금 못 끊고 있어요. 다 파티원 피 보세요. 푹 빠지죠. 그죠? 경화라서 더 아프기도 해요. 지금. 자, 시대의 화살은 차단 가능한데 필수 차단은 아니다. 연발 무조건. 요거 방벽, 요거 방벽 댕감 오십 퍼센트. 스킬 이름은 티탄의 보루. <coughs> 아, 죄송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잡으시면 돼요. 자, 요약하자면 항온의 학자는 연발 끊어주고, 금방 갈색 바닥 생겼죠. 요거 갈색 바닥, 요거 수호자 발로가 쓰는 거, 요거 바닥 피하시면 되고, 방벽에서 빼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선봉대는 전반기를 쓰기 때문에 뒤, 뒤에서 딜 힐 하시면 된다. 네, 요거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중보수는, 자, 고, 자, 시간의 서약 러신 레라이. 그 다음에 쫄은 선봉대랑 무한의 항온의 학자라서 똑같아요. 자, 고대 강의는 강댐 들어와요. 파티온 강댐. 팡, 피 빠진 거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사색의 보주라고 머리 방향을 돌리면서 여기 원이 생기죠. 요쪽 원으로 구체가 나오면서 쭉 이렇게 가요. 근데 이렇게 갔다가 다시 그 구체가 이렇게 돌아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나가는 것도 이렇게 나가는 것도 피하셔야 되고 다시 돌아오는 것도 피하셔야 돼요. 이렇게 나, 나오고 있죠. 지금 사제님 맞으시네. 지금 다시 돌아와요. 뒤로. 어, 죽으셨고. 네, 요렇게 피하시고 고대 강의 강댐 힐업하고 음, 생존기 써주면 생존기 써주면 좋고, 사색의 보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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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반기니까 요렇게 다시 또, 다시 돌아오죠. 요렇게 좀 유념하시면 돼요. 자, 이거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시간서약 파수꾼 스포로크가 있어요. 지금 얘가 어, 자, 스포로크 스포로크 자, 어떤 스킬을 쓰냐면, 자, 장막의 모래 폭풍이라고, 장막의 모래 폭풍 같은 경우는 자, 특정 위치에 모래를 깔고 바닥 위에서 구속 소나기 스킬을 써요. 이 모래 바닥에서, 모래 바닥, 모래 밖에서는 차단이 안 돼요. 그래서 그 모래 안에 들어가서 차단을 해야 돼요. 자, 모래 폭풍 안에서 구속 소나기를 쓰잖아요. 구속 소나기는 가장 멀리 있는 파티원 행동 불가 만들고 본인 쪽으로 끌어당깁니다. 도트 피해 들어가고요. 그래서 장막의 모래 폭풍 안에서 특정 대상으로 구속 소나기를 쓸 때 탱커나 힐러가 모래 폭풍 안으로 들어가서 차단을 해주시면 좀 더 딜러분들께서는 딜을 할 수 있으니까 좀 더 좋겠죠. 자, 장막의 모래 폭풍 쓰는 거 한번 볼게요. 자, 푹 날아갔고 이쪽에 여기서 지금 구속의 소나기, 자, 진기님한테 쓰고 있고 들어가다 차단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제가 차단했죠. 설예랑 아, 차단 잘하네. 그럼 다시 빠져나옵니다. 요렇게 해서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네, 나머지 여기 쫄은 어, 무한의 항온의 학자가 많아요. 항온의 학자는 뭘 끊으면 된다? 네, 연발, 연발 무조건 끊어주시고 금방 스포로크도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네, 이것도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일렘 티르. 자, 일렘 티르. 자, 티르가 지금 티르의 불꽃을 써요. 티르 불꽃은 뭐냐면 파티원 무작위 두 명한테 디버프를 걸어요. 그리고 그 걸린 대상자한테는 그 발 밑에 노란색 원이 생깁니다. 이거 도트 데미지 들어오고요. 한 명은 바로 해제 가능해요. 근데 나머지는 해제가 쿨이기 때문에 버텨야 돼요. 그래서 나머지 한 분은 개인 생존기를 써주시고, 그 다음에 어, 힐러는 그 사람한테 히, heal up을 계속 해주시면 되고, 웬만하면 외곽에 빠져서, 외곽에 빠져서 음, 이 디버프를 없애주시면 돼요. 자, 보시죠. 무한 티를 불꽃 씁니다. 두 명한테.
자, 요런 바닥, 요런 바닥, 요런 바닥. 자, 흑마님 해제 받으면서 강댐 들어왔고, 그 다음에 신기나지 해제를 못 받았고, 왜냐하면 힐러가 해제 쿨이겠죠. 그래서 이때는 생존기 써주시면 좋아요. 어, 써주시고 외곽으로. 자, 외곽으로 한 이유는 이 무한의 절멸 때문에, 무한의 절멸이 이렇게 부채꼴 방향으로 전반기를 쓰는데 바닥이 생겨요. 그래서 바닥을 이 외곽으로 유도하기 위해서, 음, 그 구슬 대상자는 웬만하면 외곽에서 까주시면 좋고, 요거 분단의 일격, 분단의 일격은 뭐냐면, 자, 분단의 일격 같은 경우는, 자, 멋있는 효과를 가진 노란색 원 모양, 네, 노란, <laughs> 멋있는 효과, 네, 멋있는 효과죠. 원 모양 생기네요. 같이 맞으면 돼요. 같이 안 맞으면. 자, 모든 파티원이 그 모양 안으로 들어가서 같이 맞으면 피해는 분산되고, 혹시나 탱커만 맞을 경우에는 보스 공격력이 삼십삼 퍼센트 증가됩니다. 그리고 중첩돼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파티원이, 모든 파티원이 같이 맞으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그것도 있어요. 아까 전에 그, 그 불꽃 가진 사람 두 명 걸렸었잖아요. 요거랑 요거랑 겹칠 경우가 있거든요. 요럴 때도 좀 생존기를 올리고 이 안으로 들어와서 같이 맞아주는 게, 어, 좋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쨌든 그 부분은 상황에 따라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분단 일격으로 같이 맞고, 같이 맞았고, 자, 피해 분산해도 피해 이만큼 깎이죠. 자, 무한의 절멸, 요거 부채꼴 방향 바닥 깔리고, 바닥, 요 바닥도 웬만하면 이쪽 외곽 쪽으로 깔 수 있도록 외곽으로 유도해 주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이제 이 기둥으로 구체가 날아오잖아요. 요게 서약의 돌 착취거든요. 자, 서약의 돌 착취. 자, 서약돌로 다가오는 노란색 구체가 소환되며 파티원은 구체를 먹어서 없, 없애야 되는데, 못 먹을 경우에는 강댐이 들어오고, 어, 유저가 못 먹고 기둥이 먹을 경우에는 강댐이 들어오고 티르 보호막 흡수량이 증가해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먹을 경우에는 가속과 이속이 증가되고 최대 오중첩까지 쌓아집니다. 한번 보시죠. 그렇기 때문에 요 지금 바닥 깔린 거, 무한의 절멸 스킬이잖아요. 요 바닥 깔린 게 이쪽 안으로 깔리게 되면 구체 먹기가 힘들어요. 왜냐, 여기 위에 올라가면 데미지가 들어오니까. 그래서 무한의 절멸 스킬을 쓸 경우에는 이렇게 외곽으로 유도해 주시면 된다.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서약의 돌 착취 들어왔고, 요거 이펙트만 보고 바로 넘어갈게요. 이렇게 구체 나오죠. 어? 요거 우리, 우리들이 먹으면 가속과 이속 증가, 최대 오중첩까지, 기둥이 먹으면 강댐 들어오고 티르의, 어, 보호막이, 어, 증가하게 되는, 네, 그런, 그렇게 됩니다. 지금 보호막 쓰, 지금 보호막 까야 돼요. 지금 네, 보호막 들어가 있죠.
이렇게 플레이 하시면 돼요. 네, 요거는 일단 넘어갈게요. 자, 일 렘을 잡고 가게 되면 시간의 약탈자랑 무한의 경계지기가 있어요. 참고로 시간의 약탈자 같은 경우 지금 시간 배열 변이라고 썼죠. 보시면 지금 탱커님이 차단하셨는데, 자, 시간의 약탈자 경우에는 금방, 자, 시간 배열 변이, 시간 배열 변이, 이거는 뭐냐면 어, 모든 파티원한테 강력 피해를 주고 주변 쫄한테 방어막이 생성이 돼요. 차단 가능하는데 어쨌든 이 강댐이랑 주변 쫄한테 방어막이 생성되기 때문에 사실 시간의 약탈자를, 시간의 약탈자를 우선적으로 잡아주고 그 다음에 경계지기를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변이가 차단이 세 개 되면 이 경계지기한테 보호막이 걸릴 거고, 이 경계지기가 또 오 초 동안 강댐 주는 스킬이 있잖아요. 경계지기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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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의 분노, 무한의 분노, 무한의 분노, 모든 파티원에게 오 초 동안 일 초마다 비전 강댐, 네, 주기 때문에 어, 일단 약탈자부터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요런 구체 요거는 그냥 바닥 피하시면 되고요. 음. 중요한 스킬만 보자고요. 네. 그 다음에 무한의 분파, 요거 무한의 분파는 요거도 요거도 요 바닥, 요 바닥, 무한의 요거 바닥 피하시면 돼요. 요 바닥. 무한의 분노, 무한의 분노, 경계지기의 무한의 분노는 뭐다? 강댐 들어오는 거, 힐러는 heal up 해야죠. 피하면서 이렇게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약탈자부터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경계지기 잡으면 돼요. 요거 넘어갈게요. 자, 요거 가-, 잘 못하시는 분 있죠. 저도 요거 잘 못하는데, 어, 요거는 근데 미리 가시는 분들이 그 돌에다가 손을 올려서 포탈을 만들어 줄 수 있어요. 보시면 짜잔, 저랑 탱커님 같이 가고 있고, 자, 도착을 하게 되면 좌측에 요런 균열, 균열 안정성이라는 구체가 있어요. 여기 손 대면 게이지가 쌓아지거든요. 그러면 못 오시는 분들은 그 아까 시작 지점에서 포탈이 생겨요. 타고 오시면 이쪽으로 와요. 이렇게 빨리 도착하신 분들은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 네, 이렇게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는 무한의 분열자, 하나는 무한의 파괴자인데 둘이 쓰는 이름은 틀린데 스킬이 비슷하더라고요. 음, 비슷해요. 그냥 요거라 보시면 돼. 무한의 분열자, 영속의 저주. 자, 노란색 바닥 원 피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전반기 스킬 써요. 전반기 스킬. 전반기 스킬 조심하고, 그 다음에 경계지가 쓰는 무한의 분노, 요것도 강댐 들어오거든요. 이름만 틀리지 이 두 가지 쫄의 스킬을 같이 쓰더라고요. 자, 영속의 저주. 자, 분열자 영속의 저주는 뭐다? 이거 노, 노란색 원, 노란색 원 바닥 피하, 노란색 원 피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무한의 파괴자는 천둥 발산, 천둥 발산, 천둥 발산, 전반기 스킬, 전반기 피하고, 파괴자랑 분열자 쓰는 스킬이 비슷, 비슷하더라고요. 예. 자, 무한의 분노, 분열자 무한의 분노 뭐였죠? 아까 강댐이었죠. 이거 경계지기가 쓴 무한의 분노, 강댐 요거. 그래서 요거는 두 마리는 잡을 때는 강으로 잡지 말고 한 마리부터 점사. 네, 지금 해골 징표 찍혀 있죠. 저희들도 해골부터 점사를 해서 한 마리 빨리 없애고 그 다음 한 마리 이렇게 잡는 식으로 갔습니다. 네, 넘어갈게요. 자, 여기 시간의 주입, 시간의 주입, 그 다음에 시간의 변형물, 시간의 편차 이렇게 있어요. 이거 아마 이전 제가 그 노루 그 뭐냐 갈리 갈, 갈라크론드의 몰락에서 어, 말씀드렸던 쫄인데, 자, 일단은 균열법사, 무한의 균열법사도 있죠. 균열법사. 얘를 잡아야 포탈이 열려요. 얘는 어, 얘는 스킬이 어떤 스킬을 쓰냐면 시간 장렬이라는 걸 쓰고 차단 가능해요. 그 다음에 무한의 우성, 우사, 무한의 해상이라고 요거는 탱커 스킬인데, 어, 일 초마다 사만의 비전 피해를 입히고 구 초 동안 이속 감소거든요. 어쨌든 이 무한의 균열 법사는 두, 두 가지 스킬 다 차단이 가능하다. 네, 그 다음에 시간의 변형물은 피어내기 있었죠. 피어내기 두 명한테 걸었던 거. 요거 한 명 해제하면 되고, 해제 못한 사람한테는 포킬, 그리고 그 대상자는 개인 생존기 써주시면 돼요. 근데 풀어지는 시간이라고, 어, 탱크 전반기도 쓰기 때문에 음, 뒤에서 딜이나 힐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어떤 애, 시간의 주입이 있고 시간의 편차가 있죠. 자, 이거는 갈라크론도 있으려나? 시간의 주입이랑 시간의 편차. 자, 여기 있네요. 자, 편차랑 주입은 전부 다 탱커한테. 편차는 탱커에게 비전 피해를 두 번 입히고, 그 다음에 주입은 탱커한테 세 번 난타예요. 어, 세 번 난타. 그래서 어, 뭐 편차랑 주입이 같이, 같이 있을 때고, 경화랑 강화, 특히 뭐 경강 주간일 경우에는 탱커는 무조건 생존기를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요렇게 해서 넘어갈게요. 자, 신규로 나오는 쫄은 없기 때문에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쿠로나시, 펜돌, 뭐 펜, 펜들, 얘는, 얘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예, 그냥 얘도 시간의 강선이랑 쓰는데 그냥 차단하시고, 그렇게 어려운 쫄은 아니잖아요, 그죠? 어, 그냥 전부 다 차단 가능한 스킬이기 때문에. 네. 그 다음에 요거 구슬 피하고 바닥 피하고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요거 제가 엔디티 보고 했었어야 되는데, 네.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라서, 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라서 시간의 분출 요거 바닥 피하시면 되고, 그냥 바닥 피하고 차단하고, 바닥 피하고 차단하고, 네, 요게 전부 다. 그 외에는 특이한 스킬이 없는 거. 네.
자, 그 다음에 자, 됐고, 시간의 길 헌, 아, 이건 갈라크론도 헌신, 헌신. 자, 미로코가 아니고 우리는 어? 아, 여기 있네요. 펜듈은 시간의 강선. 네, 노란색 바닥 피하면 된다라고 적혀있죠. <laughs> 네. 그 다음에 바로 네임드로 넘어갈게요. 호드 구충하면 그냥 딜 때리고, 어, 하염 쓰면 바닥 피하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박격포 대상이 있으면 피하고, 요 바닥 피하고 하면 되는 거라. 이거 넘어가고 바로 네임드로 가겠습니다. 자, 네임드로 갈게요. 자, 네임드는 자, 그롬마시 헬스크림이에요. 그 다음에 이번에 그 다음에 로스도 같이 나오는 스킬 다 똑같아요. 스킬은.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전투 감각이라는 스킬이 중요해요. 요게 뭐냐면 네임드, 그 지금은 헬스크림이잖아요. 헬스크림. 헬스크림에 이 일반 평타, 일반 평타가, 일반 평타가 강력 피해로 바뀌는 버프거든요. 이게 중첩이 돼요. 이 스킬은 전투 내내 네임드가 달고 있는 버프거든요. 전투 감각이라는 버프가. 어. 그래서 전투 지역 내에 네임드의 반대 진영 엔피씨가 죽을 경우에는 이게 쫄, 쫄들 여기 많, 쫄들 많잖아요. 그죠? 어, 요런, 음, 요런 쫄들, 요런 쫄들이 많은데 이 쫄들이 이 죽을 경우, 이 쫄들이 죽을 경우에는 이 전투 감각 중첩이 올라가요. 그래서 단순 평탄대도 그게 강댐으로 들어와. 두 명이 죽으면 이중첩, 그 다음에 두 번의 평타가 전부 다 강댐으로 들어와요. 이제 보시면 예를 들어 오중첩이면 다섯 번의 평타는 강댐으로 들어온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얘가 전방 부채꼴 방향으로 충격파를 쓰잖아요. 충격파. 이 충격파가 이 엔피씨를 때리면 안 돼. 그래서 충격파를 세 번 쓰는데 전부 다 이쪽 중앙으로 향하지 말고 바깥으로 향할 수 있도록, 바깥으로. 어, 바깥으로 웬만하면. 그리고 이런 애들이 없, 없, 없는, 음, 이 주황색 이, 이런 애들이 없는 쪽으로 유도하는 게 중요해요. 이게 폭군 때는 이게 강댐이 이게 충격파 지금 전부 다 외곽으로 가 있죠. 지금 외곽 유도예요. 저도 지금, 저도 지금 일부러 외곽에 가 있죠. 이렇게 안쪽으로 안 들어가게끔. 왜냐하면 전투 감각의 중첩을 줄여서 일반 평타가 강댐이 안 들어오도록 하려고 그렇게. 이, 사실 이 네임드는 이게 가장 공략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어떻게 유도하냐에 따라. 예. 전부 다 지금 외곽 유도했죠. 얘 한 대 맞겠네.
자, 호드를 위하여, 호드를 위하여 그러면 외쳤죠. 호드를 위하여, 호드를 위하여, 호드를 위하여 외치면 쫄이 세 명 중첩돼요. 세 명, 세 명이 소환되는데 이 쫄, 이 쫄이 죽을 때마다 보스 공격력이 중첩이 쌓이고 호드를 위하여 라고 외칠 때 강댐이 들어와요. 그래서 요거는 쫄부터 잡고, 쫄부터 잡고, 그 다음에 궁수부터 점사를 하시면 됩니다. 가끔 보니까 이 쫄 나올 때 궁수는 매주로 한다. 궁수가 너무 아파가지고 뭐 이렇게 매주로 플레이하는 방법도 있다고 네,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 호드를 위하여 외칠 때 강댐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 힐러분들은 그걸 보시고, 그걸 보시고 전쟁의 함성 호드를 위하여 지금 십, 십삼 초 남았네요. 어, 요때는 힐러가 미리 강heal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시면 된다. 칼날 폭풍 요거 피하시면 돼요. 칼날 폭풍 그거 보셨죠? 뺑글뺑글 도는 칼날 폭풍 요거 이거 아프, 진짜 아프거든요. <laughs> 이거 피하시면 돼요. 이거는. 자, 일격이라는 스킬도 탱커한테 쓰거든요. 일격. 일격이 뭐냐면 일격. 자, 일격은 자, 탱커 스킬인데 공격을 두 번 연속 때려요. 치유 효과 감소를 하기 때문에 탱커는 탱커 생존기를 써주시면 됩니다. <coughs> 일격 탱커한테 쓰고 치유 감소 효과까지 탱커는 생존기 써주시고, 자, 호드를 위하여 곧 이 초 뒤에 호드를 위하여 쫄 세 명 소환, 그리고 강댐. 호드를 위하여 피 보시죠. 파티원디. 어, 금방 확 들어왔는데 피 많이 안 따랐네. 자, 충격파 이거 지금 이쪽으로 유도했죠. 네, 이거 잘못 유도한 거예요. 네. 그럼 얘가 전투, 그 전투 감각이라는 이 전투 감각이라는 중첩이 쌓입니다. 일격은 칼날 폭풍 피하시고, 어쨌든 어, 이, 이 네임드를 요약을 하자면 이 전투 감각이라는 버프를 네임드한테 개수시로 달고 있는 전투 감각이라는 버프를 이해하시고, 이해하시고 중첩이 안 쌓이도록 요런 요 방향, 요 부채꼴 방향은 전부 다 외곽으로 유도할 수 있게끔 해주시고, 엔피씨가 죽을 경우에는 얘가 중첩이 쌓이는데 그냥 일반 평타도 그 중첩에 따라서 강댐으로 바뀐다는 거. 네, 그래서 충격파는 다 요렇게, 여기 또 맞겠네. 맞았네. 안 맞겠네. 다 요렇게 외곽으로 유도해 주시고, 칼날 폭풍 피해 주시고, 쫄 나오면 궁수부터, 궁수부터 잡아주는데 가끔 어떤 파티는 궁수는 매즈하고 나머지 애들 잡고 네임드를 때리기도 하더라고요. 어쨌든 궁수가 아파요. 이번 시즌 삼에는 궁수가 다 아픈 것 같아요. <laughs> 우리 거기 어디지? 어, 떼까마귀 요새에도 궁수가 아팠잖아요. 음.
자, 어쨌든 어, 일 부 영상은 네, 요, 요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요거 엑셀 자료는 지금 정리가 되어 있는 게 있으니까 네, 지금 사실 제가 업데이트 요거 다 했거든요. 기존 거도 다 업데이트를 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제가 메일, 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어, 일 렘은 어, 이번 일 부 영상은 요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나 제가 뭐 잘못 리뷰를 했거나 잘못 설명한 스킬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으면 네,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시면 어, 저도 수정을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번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이 부 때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